차라리 나 어제 잠을 잘 못 잤어요.
왜 못 잤어요? 응? 뭐야 이 자식아. 왜 못 잤냐고.
아니, 저번 달에 사내 공모가 떴어. 근데 내가 지원 안 했단 말이야. 주위 사람들이랑 통화하고 내야지라고 마음을 먹은 게 내가 이렇게 자신감이 없는 사람인가 싶. 내 자신이 너무 좀 그래요.
네.
그래서 기분이 안 좋아요.
자기 자신이 약간 족밥 같아 보여서 그게 짜증나는 거 아니야?
저번에 낼 걸 바로 냈어야지 왜 그때는 쫄다가 이제 와서야 뒤늦게.
자기 자신한테 실망했다 이거 아니야.
음.
지원을 안 하려는 이유는 뭐야? 그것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아, 이유가 존나 많아.
집?
집도 그렇고, 그리고 나는 집을 나왔잖아.
네. 네.
돈도 그렇고, 붙어도 문제라고 생각한 게, 혼자 또 서울 짐 다 끌고 가서 또 집 구해서 평생 현장직만 할 수 없다는 생각도 들었고, 가긴 가야 되는데, 내가 좀 쫄았나 봐.
갈라는 이유는 그럼 뭐야? 다른 내가 딱 말할게. 다 필요 없고 집만 해결하면 돼.
네.
나머지는 다 그냥 네 마음에서 일어난 부차적인 것들 뿐이야.
어,
다 필요 없는 것들이고 뭐 아무 의미 없어. 집만 해결되면 끝나는 거야.
그 정도야. <laughs> 그렇게 간단해?
그게 끝이야. 아니 실질적으로 네가 지금 필요한 건 집밖에 없어. 넣었을 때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붙으면 붙는 거고 가면 가는 거고. 그럼 갔을 때 집만 되면 되는 거잖아. 안 되면은 계속 거기서 하다가 다음에 또 지원하든가 아니면 다른 데로 이직 준비라든가.
아, 아, 그치, 다랄. 그런데 마음이 이상해.
네.
아니, 마음, 아, 나 그래서 어제 잠을 못 잤어, 계속.
마음이 어떻다는 거야 대체.
아, 되게 나답지 않아.
여기에 적응했다고 도전하지 않는 나 자신이 뭔가 미우면서도 내가 도대체 왜 나답지 않게 이렇게 된 걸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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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답지 않아. 어.
알아. 그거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능이야.
이게 왜 본능이야? 그냥 건데. 어.
적응하고 사람이 자기 배가 부르면은 거기에 적응하고 싶은 건 인간이 진화하면서 뇌 속에 익힌 본능이야 그거는.
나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.
닌 씨발 인간이 아니야? 내가 딱 말할게. 넌 존나 거만해 다라이. You so fucking rude야 진짜.
<laughs>
자기가 인정을 해야 돼 다라이.
어제 선배랑 늦게까지 통화하고 오늘 아침에 엄마랑 통화를 해서 결론을 내린 내 자신에 대해 판단력이 떨어지지 않았나.
결론이 뭔데?
그러니까 결론은 내기로 했어.
아 네가 판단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게 다른 사람하고 상담해서 낸 결과로 냈기 때문에 나에 대한 실망감이 가가지고 그게 그렇게 된 거네.
오, 어, 어.
다시 한번 말하지만 넌 존나 거만한 새끼야. 진짜.
<laughs>
You are so fucking rude fucking bitch야 진짜로. 세상 혼자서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
나 혼자 살아가잖아.
그것도 네 혼자 산 게 아니야. 닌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야, 다라이. 네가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해서 너는 혼자 오지 못했어. 물론 니는 이렇게 생각하겠지. 이거 자취하는 것도 결국엔 내 힘으로 내 돈으로 한 거고 직장에 잡은 것도 내 능력으로 한 거고. 그게 아니야, 다라이. 그 밑에 깔려있는 다른 사람들의 뭔가가 있었기 때문에 네가 거기까지 갈 수 있었던 거지. 절대 네가 혼자 잘나서 거기까지 가는 게 아니에요, 다라이. 그런 건 없어, 다라이.
뭔가 남한테 도움받아서 가는 것 같아.
아니 원래 니는 태어날 때부터 남한테 도움받아서 태어난 새끼인데 그건 안 고마워? 그럼 네 탯줄 잘라준 의사나 너 낳아준 엄마나.
아니, 그거는 도와준 게 아니라 당연히 해줘야지.
이거 봐봐. 이게 존나 웃긴 거라니까? 아 이게 똑같은 개념인데 네가 그냥 다르게 생각하니까 다른 거야. 닌 여태까지 도움을 받아온 인간인데 존나 거만하게 이번 경우에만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게 네가 존나 거만한 새끼라는 거라니까. 닌 존나 쳐맞아야 돼 진짜로.
다라이, 다라이. 근데 나 왜 혼나야 돼?
니 존나 거만한 새끼니까 이 새끼야.
어, 나 혼나야 돼, 오늘도.
아니 넌 존나 거만해요 씨발. 넌 생각머리 자체가 잘못된 거야.
아니, 아니, 그냥 복잡 미묘한 감정이 들었어.
네가 인식을 한 거야 그거에 대해서. 아 도움을 받았다. 근데 닌 이미 평소에도 도움을 받고 있어 모든 것에 대해. 네가 그걸 인식했을 뿐이야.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아 나 자신이 너무 나약하다. 당연하지 병신 같은 새끼야. 인간이 원래 나약한 존재인데 그걸 인정을 해야지. 그거를 씨발 아직도 모르고 아 난 왜 혼자 못 살아가지? 병신인가? 혼자 못 살아가서 병신인 게 아니라 네가 병신이라서 혼자 못 살아가는 거야. 원래 애초에 인간이 병신이라서 혼자 못 살아가는 생물이에요. 이 병신 같은 새끼야.
아니, 지금 병신만 10번 넘게 들었어.
아니 근데 진짜 병신이야.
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안 되고 누군가의 말을 들어서 내 생각이 바뀌었잖아. 그러니까 내 첫 판단이 틀린 거에 대한
네가 지금 존나 잘못된 게 넌 처음부터 자기 자신을 완벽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사람이 씨발 없다고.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그렇지. 난 아닌데. 그래 씨발 평생 그렇게 살아봐 이 개 같은 새끼야. 아 진짜 제발 평생 그렇게 살아봐. 너 진짜로 너 그냥 닥치고 있어봐.
1인 2역.
내가 혼자 얘기할게. 네 그냥 그러고 평생 동안 살잖아?
<laughs>
네 아무것도 안 돼. 너 족도 아니야 진짜.
아니, 근데 도움만 받고 살면 유니세프지.
너도 무언가에 계속 도움을 주고 있겠지. 너는 오히려 다른 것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가치를 창출해서 다른 사람에게 베풀까를 생각해야지. 닌 존나 거만한 새끼라고.
아, 이미 베풀곤 있으니까 그거는 생각 안 해도 돼요.
이미 베풀고 있으니까도 존나 거만한 생각이야, 차라리. 아 존나 씨발 애새끼도 아니고 씨발 그냥 그 솔저 76 총 있지. 그거 씨발 붕켜가지고 네 대가리만 존나 쏘고 싶어 진짜로.
목표를 포착했다?
왜 그래요 진짜.
아니, 근데 기분이 좀 이상해.
그러고 살아.
아니, 나는
왜냐면은 그건 해결을 못해. 네가 지금 네 생각을 바꾸지 않잖아? 그럼 닌 영원히 그렇게 사는 거야.
내가 예측했던 거랑 아예 다른 결과가 나온 거가 너무 이상해.
아니 참 이빨려나. 니 무슨 양자 컴퓨터야?
아, 이게, <laughs> 이게.
네 예측이 뭐 완벽해?